신과일만큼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인 채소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당근입니다. 왜냐하면 두 가지 핵심 영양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하나는 바로 칼슘입니다. 당근은 채소 중에서 가장 많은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칼슘은 간이 일을 하기에 꼭 필요하고 또 우리 근육이 만들어지는데 꼭 필요한 영양입니다. 에너지 대사는 간과 근육에서 활발하게 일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태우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의 장기가 원활하게 돌아가야 되는데요. 잘못된 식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산화되기 시작하면은 알부민이라는 혈장 단백질에서 살아있는 칼슘이 떨어져서 우리 혈액을 다시 약 알칼리화 시킵니다. 칼슘은 강력한 알칼리 인자예요. 활성산소든지 정제된 당이든지 이러한 독소가 들어오게 된다면은 혈관 안에 효소화된 칼슘이 떠다닙니다. 당근에 있는 칼슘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독소를 다 잡아서 배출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칼슘은 강력한 해독인자이고 알칼리 인자입니다. 간의 신진대사와 간세포 회복에 필수인 영양.